목사님 헌금 기도하시겠습니다.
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2022년 턴투워드 부산 유엔 참전용사 보훈의 날 기념식을 석포교회에서 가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귀하게 쓰는 물질을 하나님께 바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이 바친 예물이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유엔 참전용사 2세 3세들에게 치료하는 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그들을 교육하는 데 장학사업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들에게 또한 우물을 팔 수 있는 여러 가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앞으로 학교도 지어주고 하나님 아버지 유치원도 세워줄 수 있는데 하나님의 물질이 허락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받아사오니 그 은혜에 감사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보온하는 귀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나라 사랑 기도회 뿐만 아니라 모든 부산, 경남, 울산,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유민주주의가 꽃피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장경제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윤석열 대통령이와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이 나라의 민족을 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